You used to call me on my cell phone. Late night when you need my love. Call me on my cell phone. Late night when you need my love. And I know when the time ring, I can only mean a thing. I know when the time ring, that can only mean a thing. Ever since I left the city, you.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싱잉 랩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서 래퍼들은 어떻게 노래까지 멋지게 부르는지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멜로디 플러스 rapping이 더해졌다고 해서 싱잉 랩이라고 불리는데요. 래퍼들이 멜로디까지 섭렵하게 되면서 해외에서는 이미 많은 래퍼들이 싱잉 랩을 부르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진 개코,
대중의 평가는 타이트해. 왠지 토박이 감성은 불리해.
원슈타인,
너의 소프트한 네 socks 불안할 때마다.
비오
물음표. 사람들은 이제 와서 내게 물었또 그냥 아버지의 코골이가.
등등 많은 아티스트들이 있고, 해외에서는 드레이크,
That can only mean one thing.
카니에 웨스트,
Had to run from you. I'm in love with you.
앤더슨 팩, 포스트 말론,
You don't make it easy, no. Wish I could be there for you.
브레인조이 등등 정말 많은 아티스트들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있는데 브레인조이라는 아티스트인데요.
I'm never too sorry, killing me softly. Mary and I don't wait for the phone. I didn't think you would call.
어떠신가요? singing과 랩의 밸런스가 기가 막히죠. 뭐 노래라는 건지 진짜 랩을 하는 건지 모를 정도로 정말 대단한 아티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꼭 들어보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사실 래퍼분들처럼 랩을 깊게 파긴 힘들기 때문에 랩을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빠른 리듬 속에 멜로디를 넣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과 싱잉 랩의 날 것, 그 느낌의 창법을 어떻게 내는지에 대해서 파헤쳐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도 예전부터 래퍼분들이 노래를 부를 때 되게 인상 깊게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많은 분들이 싱잉 랩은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해 하셔서 찍게 되긴 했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는 모든 diction에 따른 발성 자체가 트여 있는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diction 마스터예요. 발음 자체를 마스터한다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만약 보컬은 음정을 먼저 연습 후에 diction을 카피하는 격이라면 래퍼분들은 diction을 먼저 연습 후에 멜로디를 얹히는 연습을 하는 거죠. 순서만 다를 뿐 같은 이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만들어서 노래하는 소리보다는 그 날 것 자체, 뭐 동물적인 그런 날 것 자체로 노래하는 소리를 더 좋아하는데요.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처럼 날 것 자체의 소리가 싱잉랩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말하는 톤에서 딕션이 완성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가슴소리가 자연스럽게 붙어서 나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흉성이 연습이 되는 거죠. 항상 강조하지만 가슴소리가 연결되어진 소리는 시원하고 매력적으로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기가 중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기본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 아무튼 이 딕션이 내가 말을 할 때 이미 가슴소리가 붙어 나오기 때문에 뚜껑만 열어줘도 고음길만 만들어주기만 해도 소리가 되게 바로바로 꽂히는 앞딕션이 되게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멋있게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말하는 소리에서 딕션이 연결이 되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데, 가사를 붙이기 전에 모음을 먼저 결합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톤에서 이, 이, 에, 아, 오, 우 가슴에 손을 대고 울리는지 확인을 해보면서 연습을 해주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보단 히, 히, 해, 하, 호, 후 이런 식으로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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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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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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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 만약에 이게 잘 된다면 가슴이 징징징징 울리면서 소리가 나오신다면 연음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처음에 이로 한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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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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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가슴 소리가 붙어 나온 소리가 토끼 이빨 이쪽에 붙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야지 소리가 앞딕션, 소리가 앞으로 입체감 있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음정을 조금씩 올리면서
이, 에, 아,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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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빨 뒤쪽을 타깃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만들어졌다면 그 뒤부턴 음정이 올라갈 때 하품하듯이 유도를 하라고 했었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가슴 소리가 결합이 됐고 구강공명, 이빨 쪽으로 소리를 모아줄 수 있다면 이제 여기서부턴 하나하나씩 음정을 올려주는 거.
이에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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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
음정이 올라가더라도 이빨에서 쨍한 톤이 나올 수 있도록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하면 모음을 가지고 음정을 올렸다 내렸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인터벌 훈련을 하시면 래퍼분들도 내 랩톤에서 음정을 넣을 수 있을 겁니다. 대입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내 랩톤이 내 목소리 톤이었다면 거기서 조금씩 올려가면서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이게 내 목소리 톤에서 낸 음정이라면 이거를 조금씩 올리면서 뒤를 당겨주면서
I'm on a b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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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일단 내 목소리, 내 랩 톤에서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조금씩 key up을 하는 거예요. 조금씩 음정을 올려보면서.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대신 꾸미지 않고 노래하듯이 하지 마시고 그냥 말하는 톤에서 음정만 올리고 계속 타겟을 해보는 거예요. 이쪽에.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딱 하나의 음정으로만 일단 내보세요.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이렇게 조금씩 올려본 다음에 한 음정에서 조금씩 바꿔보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 계산을 해야 되는데 논다고 생각해 보시고
I'm on a boat, I'm on a boat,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끝쪽만 올려보고 또 끝쪽만 내려보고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앞에를 올려보고 I'm on a boat. 그래서 이 연결음, 발음 발음 사이의 연결음을 계속 과녁 맞추기 하듯이 끼워 넣어주세요. I'm on a boat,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예쁘게 초점을 잡아서 썼다가 갑자기 소리가 둥글둥글해지고 퍼져버리면 이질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첫 톤을 중심으로 잡고 연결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렇게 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이런 식으로 연결 연결 연결, 항상 한 음절씩 연습이 되게끔 해주시는 게 R&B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rapping에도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사실 랩을 막 잘 못하기에 이 싱잉랩을 어떻게 컨텐츠를 짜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랩은 래퍼분께 배우시는 게 제일 현명하지 않을까요? 뭐 그래도 결국 singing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정 연습을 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소리들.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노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을 말씀드려봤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음의 연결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창에서도 내가 아무리 호흡 압력이 좋고 힘이 좋아도 시원한 뚫려있는 소리가 모이는 그런 소리들을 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만큼 I, A, E, O 이 5가지 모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슬슬 날씨가 더워지고 있죠. 올 여름에 나가서 한번 노래도 한번 해보시고 친구들이랑 모여서 뭐 노래방도 가서 멋있게 노래해보시고 그렇게 재미있게 행복하게 올 여름을 즐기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파이팅!